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미얀마 쿠데타에 대해서 발표할 이우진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시작하기 전에 미얀마 또는 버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자면, 미얀마는 국호가 두 개이므로 미얀마 연방공화국 또는 버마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미얀마 나라의 종교는 불교이며 수도는 네피도입니다. 미얀마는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사일 공식적으로 독립공화국으로 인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얀마는 동남아시아 본토 내에서 가장 면적이 큰 국가이며 크게는 여덟 개의 소수민족, 여덟 개, 그리고 소수민족을 포함해 백 개가 넘는 민족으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미얀마의 국기는 세 번 바뀌었었는데, 먼저 연-, 민영, 미얀마 연방 시대에는 아웅산 장군이 속한 또는 이끄는 에이피엔엘에프가 총선에서 이겨, 이겼었으나 후에 네윈 장군이 일으킨 쿠데타로 인해서 네, 아웅산 장군 속한 일곱 명의 사람들이 암살당하고 후에 버마 사회주의로 바뀌었다가 미얀마 연방공화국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쿠데타를 설명하기 이전에 주요 인물들에 얘기하자면 먼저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이 있습니다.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은 미얀마 민족, 민주주의 민족동맹을 결성해왔고 현 민족주의 동맹의 사무총장입니다. 또한 아웅산 수치는 버마 독립운동의 아버지이자 영혼인 아웅산 장군의 딸이며 천구백구십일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주요 인물은 쿠데타를 일으킨 장본인인 민 아웅 흘라잉이 있으며, 이는 지난 이월 일일 발생한 쿠데타를 일으킨 장본인이며 현 미얀마의 군 최고사령관입니다. 또한 민 아웅 흘라잉은 과거 선수 끝에 천구백칠십사 년 국군사관학교에 입학한 이후 살인 또는 강간 사건에 연루되었으나 특별히 피해를 입지 않고 승승장구의 탄쉐이 최고사령관을 이어 현 미얀마의 군 최고사령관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미얀마 쿠데타에 대해 얘기하자면, 지난 이월 이일 군부가 십일월에 실행된 총선에서 아웅산 수치가 이끄는 국민민주연맹이 연맹이 압승한 것에 불복하며 일어났습니다. 이에 대해 자세히 얘기하자면, 미얀마 군부의 지속, 지속적인 독재 야욕, 반민주적인 경태, 극단적인 버마 민족주의, 부정부패에 지친 미, 미얀마인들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치러진 미얀마 총선에서 아웅산 수치의 국민민주연맹의 선거 가능한 칠십오 퍼센트 의석 중 무려 팔십삼 점 이 퍼센트를 몰아주면서 전체 의석의 육십이 점 사 퍼센트를 확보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민주연맹은 독자적으로 정부를 구성할 권리가 생겼고, 미얀마 정부는 이 힘을 바탕으로 일월 오일 군부에게 이십오 퍼센트에 의해 의석 할당해주는 헌법을 개정할 것을 요구하였지만 군부는 당연히 이를 거부하고 반발하였으며 이는 쿠데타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 쿠데타의 피해에 대해 얘기하자면 이월 일일 아웅산 수치와 원민 미얀마 대통령이 군부에 의해 감금되었고, 미얀마 전역 인터넷과 전화통신을 새벽 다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군부가 차단하였으며 이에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는 국제학교들이 휴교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또한 미얀마 주요 도시를 향하는 모든 도로가 차단되어, 차단되었으며 민슈에이 부통령이 원민 대통령의 권한 대행으로서 미얀마군 최고사령관인 민 아웅 흘라잉 상급대장 또는 최고사령관에게 정권을 이양했습니다. 이후 미얀마는 전 은행의 운행이 중단되었으며 미얀마군은 이천이십 년 총선이 부정선거라고 주장하며 일 년 뒤 공정한 총선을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미얀마의 모든 공항이 폐쇄함에 따라 양곤으로 향하는 비행기가 무더기로 결항되었습니다. 태국 내 미얀마인들은 쿠데타 규탄 시위를 열었으며 냄비를 두드리고 사진을 불태우는 등 격렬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민슈에 부통령은 대통령 권한대행에 취임하고 개각을 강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쿠데타 이후 일어난 미, 미얀마 민주화운동에 대해 얘기하자면 미얀마 민주화운동이 일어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미얀마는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오십삼 년간 군부 독재가 이어져 왔으며 군정에 반대하는 시민들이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팔일 이른바 팔팔팔팔 항쟁을 일으켜 민주화 열망을 드러냈지만 군부 쿠데타와 유혈 진압으로 인해 죄 없는 국민 수천 명이 목숨을 잃은 채 끝내 민주화는 이루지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일어난 쿠데타에 대항해 미얀마 국민들은 군부가 다시 쿠데타를 일으켜 반쿠데타 시위를, 시위대를 결성했고, 이에 군부는 투쟁에 나선 반쿠데타 시위대를 향해 무차별 폭행과 총격을 가하며 유혈 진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망자와 부상, 부상자 수가 점점 늘고 있으며 상황은 아직까지도 계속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들이 미얀마 민주, 현재 일어나고 있는 민주운동에 대한 사진들입니다.
끝으로 미얀마 어, 끝으로 제 의견을 얘기하자면 미얀마 쿠데 비록 군부가 지도하는 나라이긴 하지만 미얀마는 빨리 민주화가 진행되고 국민들이 원하는 만큼 빨리 민주화가 진행되어 더 이상의 싸움과 사람 인명피해 없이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